어느 날 문득 당신은 현재 삶의 회의감을 느끼고 아프리카로 떠납니다. 그리고 아프리카 어느 마을에서 생활을 하게 되지요. 그 마을의 족장님이 찾아와 한 가지 부탁을 합니다. 옆 마을에 전해줘야 할 동물들이 있는데 혹시 그 동물들과 같이 가줄 수 있으신지요? 당신은 그 부탁을 받아들이고 동물들과 옆 마을까지 가는 길에 황량한 사막 한가운데를 지나가게 됩니다. 하지만 사막을 건너는 길이 너무 힘에 부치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한 마리의 동물을 버리고 가기로 결심합니다. 만약에 한 동물을 버리고 가야 한다면 어느 동물을 가장 먼저 버리겠습니까? 일. 사자. 이. 말. 삼. 소. 사. 양. 오. 원숭이. 선택한 동물은 당신이 힘들 때 가장 먼저 포기하게 되는 것입니다. 일. 사자는 자존심. 이. 말은 가족. 삼. 소는 직업. 사. 양은 사랑. 오. 원숭이는 친구.